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과 오늘의 관심 종목 공유 영상이고요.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종목은요, 갤럭시아 머니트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죠. 어제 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보시는 것처럼 29.5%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가상화폐, 미국 대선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는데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8월 22일이죠. 이날 장 시작 전에 사랑 가족분들에게, 사랑 VVIP 회원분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횡보하다가 장기 이평 부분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29.5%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제 그 오늘 같은 경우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좀 크게 부각이 된 내용은 STO, 증권형 이제 토큰 관련주로 부각이 좀 됐어요. 이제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한국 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가 주관하는 토큰 증권 발행 활성화를 위한 정책 세미나에 좀 참가를 한다는 부분도 좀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주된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제 그 토큰 증권 개정안이 내주에 이제 재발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좀 부각이 됐었고요. 21대 국회에서는 이제 좀 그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22대 국회에서 재발의 예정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어요. 뭐 내주에 재발의 예정이니까 아직까지 좀 재료가 남아있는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가상화폐, 뭐 미국 대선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뭐 증권형 토큰 관련주로, 그리고 이제 뭐 NFT 관련주로 부각이 좀 됐었던 전자 지급 결제 전문 대행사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제가 이제 정말 여러 번 강조를 좀 해드렸었던 종목이죠. 화성 밸브. 화성 밸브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그 동해 시추 프로젝트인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석유공사가 포항에 이제 현장 사무소를 좀 개설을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는 종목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번 년 말이나 이제 뭐 내년에 시추를 할 거란 얘기를 좀 하고 있지만, 이게 뭐 그 제가 전에도 설명을 드렸었지만 그 동해 이제 석유가 있던 천연가스가 있던 없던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 세력들이 얼마만큼 이 재료를 활용할 수 있는 재료인가가 중요한 부분이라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화성 밸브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앞부분에서도 계속적으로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여기죠. 제가 6월 3일 날 설명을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6월 3일 날 무조건 하셔야 되는 섹터로 상한가를 간 종목, 섹터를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공유하면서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은 이번이 좀 처음으로 좀 제가 기억을 좀 하는데, 그리고 나서 좋은 흐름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재료적인 부분도 그냥 그 몇 급 공무원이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죠. 이런 재료 같은 경우도 대통령이 좀 직접 발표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은 그 전에는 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정부에서 이미 이 동해 시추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매장량을 뭐 확인하기 이전부터 이제 다른 이제 그 필수 이런 그 자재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미 발주를 했다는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 얘기를 계속적으로 밀고 나갈 수밖에 없죠. 이 섹터를, 이 재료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든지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야지, 국민들이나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국회의원들한테 욕을 먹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밀고 나갈 수 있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니까 이 섹터들 좀 눈여겨 보시면서 저가 매수 기회가 온다고 하면 뭐 이번 년 말이나 내년 초까지 좀 보셔도 되는 섹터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니까 다른 종목들도 함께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이제 제가 30날 다시 한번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고, 지난 금요일이죠. 어제 같은 경우 살짝 조정을 주고 오늘 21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내려온다고 하면 분할 매수 계획을 잡으셔서 대응을 하신다고 하시면 분명히 좀 좋은 결과로 좀 이어질 수 있는 섹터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올려드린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K옥션이고요. 네, K옥션. K옥션 같은 경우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갤럭시아 머니트리와 함께 STO 관련주로 오늘 25.15%까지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이 아니라 지난 금요일에 9월 지난 금요일이 아니죠. 죄송해요. 어제예요. 예, 9월 2일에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어떻게 드렸었냐면 이렇게 드렸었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9시 4분경에 길목 지키기 그리고 K옥션 매수가 손절가를 이렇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뱅크웨어 글로벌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STO 관련주로 오늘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죠. 뭐 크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24.97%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네님께서 오늘 이제 그 좀 개인적인 좀 일정이 중요한 좀 일정이 좀 있으셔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매수 구간을 드렸었어요. 시초가에서 -3% 구간에서 이렇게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필에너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뱅크웨어 글로벌 같은 경우는 24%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14%까지 좀 상승을 했으니까 시초가 부근에서 약 10% 정도 좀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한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한국정보인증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STO, 증권형 토큰 관련주죠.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지만 거래량이 없으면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뭐 장대 양봉이나 갭을 주고 음봉으로 밀었지만 플러스권에서 마감한 이런 캔들들은 분명히 추적 관찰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었죠. 거래량이 없으면서 갑자기 수급이 좀 들어왔을 때는 다시 한번 그 종목들 섹터들이 추후에 나오는 재료들이 다시 한번 재부각되거나 다시 한번 그 다른 재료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좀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추적 관찰하시면서 공부하신다고 하시면 이제 그 미리 공부를 해두시면 다시 한번 재차 3차 상승을 할 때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부법이 좀 되니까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이제 그 국민의힘 의원이죠. 토큰증권 법제화 위해서 이제 내주죠. 내주의 재발의 예정이란 부분이 아직까지 좀 재료가 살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재발이 하고 나서 어떻게 좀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지만 발의했을 때 다시 한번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겠죠. 그리고 발의해서 뭐 통과가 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증권형 토큰 같은 경우는 뭐 분산 원장 기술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 형태로 발행하는 좀 증권을 말하는데, STO를 활용해 가지고 뭐 미술품, 뭐 부동산, 그리고 이제 뭐 특정 자산을 이제 기초로 조각 투자에 좀 조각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이제 계속적으로 전에도 좀 부각이 됐었고, 뭐 메타버스 안에서도 뭐 서울을 아니면 어떤 특정 지역들을 구매를 해서 매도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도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어요. STO 이제 뭐 이런 그 관련된 부분은, 예, 그리고 이제 뭐 증권형 토큰 관련주로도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예, 국내 이제 인증 서비스 시장 1위 보안 기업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키움증권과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 뭐 그 페어케어 랩스를 통해서 증권 토큰 이제 사업을 좀 협력하기로 하면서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는 이제 또 양자 보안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부분이니까 이런 재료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아직까지 좀 발표가 좀 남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좀 나올 수 있는 패턴들은 그 다음날 좀 슈팅을 좀 줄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갭을 주고 나서 살짝 뭐 이렇게 바로 가는 경우들도 좀 보여줄 수가 있겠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갭을 줬다가 다시 한번 음봉으로 전환을 했다가 다시 한번 양봉으로 가는 패턴, 그리고 다시 한번 갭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이런 모습 올라가는 척 내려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돌파를 하는 이런 패턴들도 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거래량이 없으면 이렇게 좀 주가로 조정을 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패턴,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다가 슈팅을 주는 패턴, 이 정도 좀 외워두시고 내가 어떤 시나리오를 좀 세우고 대응을 하실 건지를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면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 다른 이제 그 계획이 없으셨던 분들보다는 좀 더 빠른, 기민한 좀 대응을 통해서 쉽게 좀 수익 내실 수 있는 구간도 좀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서울옥션. 서울옥션 같은 경우도 한국정보 인증과 함께 STO 관련주예요. 뭐 서울옥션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이제 뭐 그 증권형 토큰 관련주로 부각이 됐었는데, 아직까지 좀 재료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 무조건 좀 보셔야 되는 섹터 중에 좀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었던 그 패턴들 중에서 좀 미리 좀 계획을 세워두시고 대응을 하신다고 하시면, 좋은 방법도, 좋은 수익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좀 이제 그 섹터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아직도 전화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이제 일일이 다 대응을 좀 못 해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좀 죄송하게 좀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 이 영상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정확한 매입, 그 이제 매수 시점, 진입 시점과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이제 뭐 한 종목에서 세 종목, 그리고 장이 좋지 않을 때는 안 나갈 수도 있고 한 종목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장이 좋을 때는 좀 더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뭐 K옥션 같은 경우, 그리고 뱅크웨어 글로벌, 그리고 필에너지 같은 경우들이 장중에 드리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 장 시작 전에 이제 이슈, 뉴스, 재료 이제 브리핑을 좀 해드려요. 새벽이나 이제 전일, 이제 장이 끝나고 나서 나왔었던 좋은 재료들이나 이런 뉴스들을 취합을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오늘 이제 당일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섹터들을 정리를 해드려서 좀 그 중요도 순서로 이렇게 쫙 나열을 해드려요. 그러면 그쪽으로 좀 보신다고 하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이고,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가 정말 다 담겨 있는 수십 개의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 매매하시고 매도하시고 뭐 신법이라든지 기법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이 없다고 제가 감히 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오늘의 관심 종목에서 심화 차트 공부 영상, 기법이나 재료적인 부분, 패턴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매일매일 뭐 20분에서 30분 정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검색기를 선물로 6개 검색기 드려서 자신만의 이제 그 매매를 좀 하실 수 있게, 종목에 구애받지 않고 능동적으로 좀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기 위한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